장만하고 넘어갑니다. 진짜 카페 가서 현지 조금 해가지고 가보세요. 너무 더워서 피신 왔어요. 노트북 새로 샀어요. 아, 어제 감성 타코 가서 먹었는데 감성 타코 저 타코 먹을 줄 몰라가지고 거의 안 먹었어요. 너무 배고파. 솔직하라는 휘낭시에를 샀어요. 이거 언니 먹어. 난 두바이 먹을 거야. 도대체 두바이 휘낭시에는 뭐야? 몰라. 여기 안에 카다이프가 들어, 아니 사진에는 이게 반달죽 돼가지고 안에 막 두바이 그 카다이프가 각각 들어있었거든? 아니 한번 제품 받아서 사용해달라 하셔서 이 초콜릿이랑 애사비랑 받았는데 애사비인데 그 호박 애사비여가지고 완전 호박 애사비.
다이어트 초콜릿이야? 맛있어?
이거 그냥 호박만 들은 거는 애사비 맛이고 좀 안심 애사비 맛이고 이거는 좀 상큼달큼한 애사비. 이건 얘는 초콜릿인데 건강기능식품임. 안에 가르시니아 들어서 대박이지.
응, 신기하다.
근데 얘 근데 진짜 맛있는 비싼 초콜릿 맛 나. 애사비랑 가르시니아가 어때? 그리고 유튜브 보는데 자기 피부 이거 괜찮다 해가지고 좀 사용해보려고 사왔어요. 모델링 팩. 오늘 하나 지금?
저도 나도 오늘
아, 이거 너무 궁금했어. 근데 이게 1+1이길래
뭐야?
단백질 쉐이크인데 1+1이길래 하나 사봤다.
아,
언니 먹고 싶으면 내일 그 먹고 가.
고마워. 나 단백질 쉐이크 한 번도 안 먹어봤어. 나 다이어트 단백질 쉐이크를 안 하는 편이야.
나 단백질 쉐이크 맛있어서 먹는 이거 쓰고 있는데 얘 좀 별로여가지고 다른 걸로 사봤다. 아, 같은 그건데 이건 무기자차다. 근데 얘 잘 발리길래 사봤어. 아, 그리고 이거는 치약. 근데 원래 그거 쓰는데 그 뭐지? 유시몰?
아,
근데 그거 치약이 짜는 게 너무 힘들어.
너네 집 올 때마다 힘겹게.
그래서 짜는데 갑자기 스파오에 들어갔는데 아, 왜 들어갔는지 나도 몰라.
그냥 들어가고 싶었던 거.
그냥 영문도 없이 한 15년 만에 스파오에 들어갔다가 이딴 잠옷을 발견하는 바람에 얼마나 노답이었는지 몰라.
갑자기?
뭐 참을성? 없어. 절제? 못해.
이 시기에 내가 보면 출근 짬이 안 돼. 그냥. 집에 가만히 누워있어야 돼.
핸드폰도 뺏어야 돼, 그리고.
그럼 돈도 안 쓰고 그냥.
그래, 핸드폰도 뺏어야지. 막 충동구매도 안 하지.
핸드폰 뺏고 그냥. 책이나 읽고 그냥.
응. 달다.
복숭아 진짜 달다.
역시 아, 복숭아 여름 가지마! 복숭아 계속 나와.
그러니까 나도 복숭아 너무 좋아.
야심한 밤. 갑자기 과일을 또 처먹는다. 무화과가 정말 맛있다.
근데
Take your fucking makeup off right now. I wanna love my girl underneath those artificial lights.
사장님.
그래서 소개 받아가지고 소개 한번 잠깐 드려볼게요. 되게 신기해요, 여러분. 뭐냐면 일단 이거는 초콜릿이거든요? 근데 초콜릿인데 건강기능식품이에요. 근데 초콜릿이 건강기능식품인 거 되게 신기하지 않아요? 건강기능식품인 이유가 가르시니아가 들어가 있고 애사비가 들어있어가지고 먹으면 혈당을 낮춰주고 체지방을 태워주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때 회사 가가지고 시식을 해봤었는데 진짜 되게 고급진 초콜릿 맛이 나더라고요. 되게 진한 초콜릿 맛이 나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받아왔어요. 너무 괜찮아가지고. 그리고 초콜릿 크기도 되게 크더라고요. 간식 엄청 땡길 때 다이어트 할 때 먹으면 좋을 것 같아서 갖고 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되게 여러 가지 애사비를 요즘에 먹어보고 있는데 이거 애사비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받았는데 이게 되게 다
일단 이거 팩 붙이고 자는 팩인데 이거 한번 사봤고요. 이제 저도 주름을 조금 신경 써야 할 나이기 때문에 이 탄력 관련된 팩 하나 샀고요. 그 다음에 이거 클렌징 티슈 샀어요. 화장 지우기 귀찮을 때 쓰려고 클렌징 티슈 샀습니다. 원래 제가 피부 좀 뭔가 예민해가지고 이런 거 잘 안 쓰는데 한번 써봤어요. 요즘에 피부가 너무 안 좋아서. 그리고 나머지는 간식입니다. 제가 이번에 좀 되게 진지하게 좀 다이어트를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다이어트 관련된 간식들을 좀 사봤어요. 얘는 좀 들고 다니면서 배고플 때 먹으려고 사봤고, 이거 되게 신기하더라고요. 뭔가 칼로리는 되게 높은데 많이 높진 않는가? 네, 프로틴이 13g이나 들어가지고 간식으로 먹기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당류도 10g 정도 들었고 구운 과자여가지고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한번 사봤어요. 그리고 얘도 한번 먹어보려고, 얘도 당류가 되게 낮고 단백질이 9g이나 들었길래 한번 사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올리브영 하울 끝내.
구글 제미나이의 프로 버전, 대학생이라면 1년간 무료, 무료래.
알비온의 세계에서는 여러분이 어딜 가고 뭘 하든 탈 것이 여정에 함께합니다. 상인의 가장 친한 친구.
끊을 수 없어서 과일이랑 단백질 쉐이크 그리고 라떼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사왔는데 이거 치팅 때 먹을 거예요. 복숭아랑 집에 과일이 엄청 많아요. 저는 과일은 아마 끊을 수 없을 것 같아. 다이어트 보조제가 되게 여러 개 있는데 지금.
네, 제가 배가 고파서 깼어요. 사실 새벽 4시에 깼는데 계속 누워있었어요. 배가 고파서 깼습니다. 아, 배고파. 뭐 먹지? 아, 배고파. 단백질 쉐이크라도 먹으려고. 5시 반이 좀 안 됐는데 진짜 배고파서 깬 거는 진짜 오랜만인데? 제 활동량에 비해 너무 뭔가 남은 거 먹어치우겠습니다. 거의 다 먹었어요. 아, 이거를 좀 연하게 타 먹어야지 안 그러면은 속이 많이 쓰리더라고요. 맛있다.
곧이어 한 여자가 그의 뒤를 바짝 쫓는데요. 바로 그때 그 순간 그녀가 나타나 온몸으로 사고를 말하죠. 그녀는 바로 조수지 대한민국의 경찰인데요. 곧이어 수지의 이야기가 시작되죠. 사실 그녀는 딸인 유나를 홀로 키우고 있었고 먹고 살기 위해 애쓰는 워킹맘인데요. 그 순간 경찰서로 들어서는 한 남자. 그러다.
에로나 케이크랑 salted 쿠키 그리고 버터 쿠키까지 총 3개 맞으세요?
네, 맞아요.
바로 넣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애들 너 왜 음료를 안 해? 그때 다 LCD만 봐. 바로 그냥 1대1.
모르겠어. 모르겠어.
한 번 더 생각하게 한번 깠네. 네.
유튜버가 이래. 베이킹 유튜버. 여기 가방 좀 주세요.
아,
유통보 좀 줘.
근데.
신유가 맞아요. 신유가 맞아요.
올 것 같지 않아? 아, 되게 슈가하이 아니야? 오! 오! 아까 좀 춤 잘 추는 사람 한 명 왔다. 그치, 그치. 좀 다른 사람 필요해. 잘하는 사람이 필요했어요. 잘하는 사람이 필요했어요. 재밌겠다. 와, 저기 춤이 진짜 세네. 와, 잠깐만. 춤 너무 잘 춘다. 망했다. 저 춤 선생님들이 다 갔네. 아, 저기 사람 음이 안 올라가가지고 라인을 바꿀 수밖에 없었어요. 너무 달콤한 것 같아. 현기증이 날 것만 같아. 왜가 yeah, yeah. 이대로 갔어요. 너무 달콤한 것 같아. 너무 달콤한 것 같아. Sugar high, sugar high. 너무 달콤한 것만 같아. Sugar high, 현기증이 날 것만 같아. Sugar high, 현기증이 날 것만 같아. Sugar high, 현기증이 날 것만 같아. Yeah, yeah.